자, 이제 보고서도 뽑고, 자, 피디에프로 내보내가지고 다 도면 수정이 끝났어요. 이제 제작에 들어가야 되겠죠. 제작을 들어가려면 이제 비오엠을 출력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발주서에다가 옮겨야 되잖아요. 엑셀이나 아니면 발주서 폼에다가. 이플랜은 이게 또 지원이 됩니다. 자, 저희 라벨 부착이라는 기능을 할 건데요. 자, 피원에 있는 아, 요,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발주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만들기 전에 먼저 발주서 폼에 대해서 좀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렸던 폴더를 가시면은, 자, 여기 보면 설정이라고 있어요. 자, 기본교육 이 점 영의 설정, 여기 발주서라고 있죠. 이플랜 발주서 가면은, 자, 요렇게 발주서 폼이 있어요. 자, 프로젝트명을 여기다 쓰지 마시고요. 자, 여기다가 샵 H 샵 써주세요. 여기에 이제 프로젝트명이 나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순번에는 샵 샵 샵 이렇게 넣어줍니다. 옆에도 동일하게 샵 샵 샵 이렇게 넣어주세요. 샵 샵 샵 샵. 자, 공급가액 같은 경우에는 자, 단가 곱하기 수량이겠죠? 자, 여기는 함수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는 는 요거 곱하기 요게 되겠죠? 음, 그쵸? 이렇게 해주고요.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은 이게 하나의 템플릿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만 제가 색, 자, 여기를 이제 다른 이름으로 해가지고 템플릿 해놓고 오늘 이공일육 이렇게 써주시겠습니다. 이렇게 써준 다음에 저장. 이렇게 하면 템플릿이 일단 완성이 돼요. 그러면은 자, 이플랜에서 여기에 맞춰서 데이터를 내보내면 됩니다. 자, 이플랜에 와서 유틸리티에 보고서에 라벨 부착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 점점점 눌러서 자, 기존에 했던 게 있지만 자, 새 파일을 눌러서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벨 부착은 저희가 요약된 부품 목록, 수량이 총량이 나오는 요약된 부품 목록을 사용을 할 거예요. 자, 확인. 그래서 이플랜 피에이 기본교육 발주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자, 파일 유형은 엑셀로 할 거고요. 자, 템플릿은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거 기반으로 출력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점 설정에 이공일육 발주서 요걸 사용을 할 거고요. 타겟 파일은 저희가 똑같은 위치에 자, 이, 이플랜 피에잇 발주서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고요. 자, 머리글 영역은 헤드라고 해가지고 아까 저희가 여기 보시면은 자, 프로젝트명이죠. 그러면은 프로젝트 이름을 넣어주시면 돼요. 프로젝트 이름. 그 다음 레이블은요. 자, 처음에 저희가 들어가는 게 이거 잠깐 꺼주고요. 레이블은 자, 처음에 순번이 들어가죠. 자, 순번은 레코드의 연속 숫자. 다음은 자, 품목명은 자, 모델명 하면 되겠죠. 품목명은 모델명. 자, 부품의 종류를 넣으시죠. 부품의 지정 일, 부품의 지정 일. 그 다음 품목 규격을 품목명으로 넣으시죠. 자, 부품의 부품 번호. 그 다음에 자, 제조업체는 말 그대로 부품의 제조업체. 그 다음에 수량은 부품이 아니고, 그쵸, 부품 참조의 총량 유닛수. 그쵸, 수량은. 그 다음 단가는 부품 참조의 어, 여기가 아니네요. 부품의 자, 구매가격 단가 통화 일. 다음 마지막으로 공급가액은 함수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 끝납니다. 저장 누르고요. 확인. 자, 타겟 파일 다 돼 있고 언어 한국어로 바꿔주시고요. 자, 내보내기는 응용 프로그램 시작 눌러주시고 전체 프로젝트 적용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확인 하면은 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자, 품목명, 그 다음 규격, 그다음 제조업체, 수량의 단가까지 이렇게 얘가 알아서 나오게 현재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프로젝트명까지 나왔죠. 이렇게 해서 저장해서 바로 그 발주처에다가 발주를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플랜 엑셀로 발주서 출력하는 것까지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